좋아요, 구독! 꼼지락 하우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꼼지락 맘이에요. 오늘은 생딸기를 넣은 딸기 몽땅을 만들어 볼 거예요. 빵 재료는 강력분 350g, 우유 200g, 드라이이스트 6g, 소금 4g, 설탕 34g, 버터 45g, 달걀 1개를 준비해 주세요. 슈크림의 재료는 우유 200ml, 딸기청 35g, 설탕 20g, 달걀 노른자 2개, 옥수수 전분 12g을 준비해 주세요. 딸기잼을 사용하실 땐 20g만 준비해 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발효빵을 만드실 땐 설탕과 소금이 이스트와 닿지 않도록 반죽을 해주셔야 해요. 우유는 따뜻하게 준비해 주세요. 매끄러운 반죽이 되면 볼에 넣고 1차 발효시켜 줄게요.
빨간색 색깔을 내기 위해서 딸기 시럽을 넣어줄게요. 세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랩을 잘 씌워 식혀줄 거예요.
접었다.
네.
성형이 다 되면 젖은 면보를 덮어서 2배 정도 부풀 때까지 30분 정도 2차 발효시켜 줄게요. 2차 발효가 끝난 반죽은 180도의 오븐에서 13에서 15분간 구워줄게요. 생크림은 60에서 70% 정도 휘핑해 주세요. 너무 단단하게 휘핑했을 땐 커스터드 크림과 섞였을 때 크림이 너무 딱딱해집니다. 맛은 또 어떻게? 표현해봐.
딸기. 도구 가지고 먹는. 이거 다 먹어도 돼요?
조심해.
네. 이거 다 먹어도 돼요? 경찰이다. 경찰이, 엄마 왜 어린이집 나는 안 보내? 가는데. 너무 보고 싶어요. 친구들. 친구들 없으면 안 돼요. 어린이집 너무 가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제발요.